중부권 광역급행철도 JTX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이 중부권 광역급행철도 JTX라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여기 빨간 노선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잠실역을 출발을 해서 이쪽에 그 수서 그리고 광주역을 거쳐서, 자, 여기서부터가 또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는 경강선 연장 철도에서 이쪽에 나오는 용인 위대역, 에버랜드역, 중앙시장역, 그리고 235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 남사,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남사로 빠지는 그러한 철도 노선이 경강선 연장 철도인데, 최근에 중부권 광역급행철도가 잠실역을 출발을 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경강선 연장 철도하고 중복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질문을 하시기를 경강선 연장철도 따로 있고 JTX 따로 있느냐, 요것을 많이 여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JTX하고 경강선 연장철도는 중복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 그 경강선 연장철도와 JTX라고는 중부권 광역급행철도, 이러한 내용은 만약에 이 중부권 광역급행철도가 추진될 경우에 처인구 구간은 사실상 경강선 연장 노선이, 자, 여기에요. 그대로 반영되는 것이어서 주역 주민 입장에서는 두 노선이 따로 가는 것이 아닌 그 연계된 하나의 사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중부권 광역급행철도 JTX는 잠실 수서역을 거쳐서 경기도 광주역을 거쳐서 용인시 처인구 이동 남사를 거쳐서 안성에 아양 택지개발지구가 있는 아양역을 거쳐서 진천에 우리 국가 선수촌 단지가 있죠. 그래서 청주공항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JTX 노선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JTX 사업은 성남, 광주, 용인, 화성, 안성시와 충북 진천, 그리고 경기 동남부와 충청권을 잇는 초광역 협력 사업으로 볼 수가 있어서 수도권과 비수도권을 연결하는 교통 불균형 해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중부권 광역급행철도 JTX와